안녕하세요. 조닥TV 별다방 산모교실 산부인과 전문의 조영구입니다. 지난 강의를 듣고 임신 중 배가 아프실 때 적절한 대처와 또 필요시에 진료를 받으시는 데 도움이 되셨습니까? 이번 9번째 강의 주제는 임신 중 운동입니다. 임신 중 운동은 체중 관리와 통증 완화를 위해 필수적입니다. 임신 중 운동은 골반 근육을 강화하고 허리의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고 스트레스 완화와 호흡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진통 중에 골반의 인대와 근육을 부드럽게 하여서 자연분만을 하는 데 도움이 되고 또 아기에게 산소와 영양분을 잘 공급하게 하여서 태아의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임신 중에 태아와 산모에게 안전한 운동 지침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 지침입니다. 기존에 하셨던 운동은 그대로 하셔도 좋습니다. 그러나 탁구, 테니스, 골프, 또 에어로빅, 달리기, 쪼그려 앉는 자세와 같이 격한 운동이라든지 복부에 압박이 가는 그런 운동들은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실내 자전거는 고정이 되어서 안전하지만 실내 자전거는 자세가 불안정하기 때문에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운동 지침입니다. 임신 중 하기 좋은 4대 운동은 걷기, 수영, 요가, 필라테스가 있습니다. 이러한 운동들은 처음에는 안 쓰던 근육과 인대를 사용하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통증을 느끼지만 점차 적응이 되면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모든 동작을 하기보다는 천천히 할 수 있는 동작부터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영은 16주에서 36주까지 가능합니다. 또한 수영장에 사용하는 소독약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소독약은 안전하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또한 양수가 터지거나 출혈이 있는 경우에는 물속에 들어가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16주부터 36주까지 가능하다고 했는데 그 이전과 이후에는 가능한 건가요?
네. 그전 이후에도 가능은 하지만 12주 이전에는 아기집 안정되어 있지 않은 부분이 있고 막달에는 진통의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절대 안 되는 건 아니고요. <laughs> 세 번째 운동 지침입니다. 임신 중 건강하게 걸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임신 중에는 몸의 균형을 잃고 쉽게 쓰러질 수 있기 때문에 급하게 걸으시기보다는 천천히 약간 숨이 찰 정도로 걷는 것을 권장합니다. 또한 임신 중에는 발이 많이 부을 수 있기 때문에 꽉 끼는 신발은 피하시고요. 또 젤리 슈즈와 같이 바닥이 얇은 것들은 족저근막염 같은 걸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계단이나 경사진 곳도 몸의 균형을 쉽게 잃을 수 있기 때문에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날씨가 덥고 비가 오는 경우에 실내에서 러닝머신을 이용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러닝머신은 산모분들이 걸으시다가 넘어질 수 있기 때문에 손잡이를 잘 잡고 운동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네 번째 운동 지침입니다. 운동을 시작할 때에는 처음에 임신 초기에는 30분 정도 가볍게 걸으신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한 번에 걷기보다는 20, 30분 걷고 5분, 10분 정도 쉬고 이렇게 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임신 12주 이후에 아기집이 안정되어 있기 때문에 처음 시작하는 운동은 16주 이후부터 시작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임신 후반기에는 하루에 1시간 정도 걷는 것을 권장드리게 되는데, 갑자기 1시간 이상 걷기보다는 20, 30분 걷고 5분, 10분 정도 쉬고 이렇게 해서 운동을 나누어서 하셔야 몸에 무리가 가지가 않습니다. 또한 운동 중에 배가 너무 자주 뭉친다든지 출혈이 있다든지 또 숨이 찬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운동을 즉시 중단하셔야 되겠습니다. 또한 임신 초기에 출혈이 있는 절박유산이라든지 조기 진통이 있는 경우, 또 자궁 경부가 짧아서 자궁 봉축술을 하신 경우, 또 쌍둥이 임신인 경우에는 운동보다는 안정이 더 중요합니다. 임신 중 안전하고 유익한 운동 지침을 통하여서 임신 중 보다 건강한 임신 생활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조닥TV 별다방 산모교실 산부인과 전문의 조영구였습니다.